자기야, 나 진짜 너무 긴장된다. 내일 어머님, 아버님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떡하지?
에이, 또 그런다 또. 아무 걱정하지 말라니까? 우리 엄마 아빠 전부 좋은 분들이야. 주변에서 평판도 너무 좋고 매주 봉사활동도 하실 정도야.
나도 어머님, 아버님 좋은 분들인 건 그동안 들어서 잘 알고 있지. 그런데 내가 문제야. 난 그렇게까지 착한 사람이 아니니까. 날 보고 실망하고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쩌지?
진짜 걱정도 팔자라니까? 옛날부터 우리 엄마 소원이 하나뿐인 아들 장가 보내는 거였어. 지금도 내가 결혼하고 싶다고 하니까 누군지 볼 필요도 없다면서 일단 날짜부터 잡으라고 하더라.
말만 그러시겠지. 그래도 귀한 외아들인데 어떻게 아무한테나 장가를 보내겠어? 일단 최대한 단정하게 보이려고 블라우스도 새로 샀고 내일은 면접 볼 때 입었던 정장 바지 입고 가려고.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그냥 편하게 평소처럼 입고 와도 된다니까?
나 진짜 너무 떨려. 회사 면접 볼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 내일 그냥 입 다물고 있어야겠다. 괜히 평소처럼 떠들다가 말실수라도 하면 어떡해?
안 그래도 된다니까? 우리 엄마 아빠 엄청 유쾌한 사람들이야. 그냥 부담 갖지 말고 술 한잔 마시고 맛있는 저녁 먹는다고 생각해.
알았어. 오빠가 중간에서 이야기 잘 풀어줘야 돼.
걱정하지 마. 내일 늦지만 말고 와. 우리 부모님이 다른 건 몰라도 시간 약속 안 지키는 사람은 진짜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
안 그래도 일찍 출발하려고. 삼 년 만난 남자친구와 얼마 전부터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었습니다. 빠르면 올가을 아니면 내년 봄에라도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이었는데 일단 넘어야 할 커다란 산이 하나 있었어요. 남자친구 부모님이 좋게 말하면 성인군자 스타일이고 솔직하게 말하자면 약간 고리타분한 옛날 분들이십니다. 연애 삼 년 하면서 이번에 인사를 드리러 가기 전까진 얼굴 한번 본 적 없었지만 남자친구에게 이야기를 전해 듣기로는 정말 답답하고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일단 어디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주말마다 종교 행사를 빠지지 않을 정도로 믿음이 깊은 분들이고 평소에 봉사활동 같은 좋은 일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남자친구의 아버님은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시고 어머님께서는 윤리와 도덕을 주제로 강연을 다니시는데 사진으로만 봐도 정말 어떤 성품을 지니고 계시는지 알겠더라고요. 제 남자친구도 좋은 대학 나와서 괜찮은 직장 다니고 있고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너무 예의 바르고 성실한 모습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런데 부모님까지 전부 이런 집안일 줄은 상상도 못했었죠. 물론 그분들이 좋은 분들인 건 잘 알겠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바른 생활로 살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막상 결혼 승낙을 받으려고 하니 걱정이 많이 되는 건 사실이었습니다. 두 시간 정도의 짧은 식사가 끝나고 적당하게 물어보는 일에 대답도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왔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님으로부터 연락이 오더군요.
집에는 잘 들어갔니? 오늘 차린 게 많이 없어서 음식은 입에 맞았는지 모르겠구나.
아니에요, 어머님. 음식 솜씨가 완전 대단하시던데요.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젓가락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 그렇다면 다행이고. 내가 아까 너한테 따로 전화번호 물어봤던 건 여자 대 여자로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랬어.
네? 뭐가 궁금하신데요? 제가 대답해드릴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물어보셔도 돼요.
그럼 마음 편하게 물어볼게. 너 대학 다닐 때 어학연수 다녀왔었다고 했나?
아, 호주 갔다 온 거 말씀하시는 거죠? 정확하게는 어학연수는 아니고 워킹홀리데이 비자 받아서 이 년 동안 살다가 온 거예요. 덕분에 영어 회화 공부도 조금 할 수 있었고 부모님 도움 없이 생활비를 전부 벌어서 쓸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 그래? 워킹 홀리데이라고 했지? 내가 하는 말 오해하지 말고 들어. 나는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 걸 잘 모르는데. 젊은 사람들끼리 외국에서 살면 아무래도 외로우니까 남자친구도 만들고 그런다면서?
네? 아, 뭐 그런 친구들도 있었죠. 근데 저는 일하느라 바빠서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니? 아니, 나는 그런 걸 잘 모르는데. 주변에서 이야기 들어보니까 외국 나가면 남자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외국인들도 만나고 그런다고 하길래.
그런 친구들도 주변에 있긴 했었죠. 없다고는 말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한국이든 외국이든 좋아하는 사람 만나서 연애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렇긴 하지. 나도 언제든지 연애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나는 그냥 아가씨가 외국 나갔다 왔다고 해서 좀 궁금했을 뿐이니까 오해하지는 말고.
네, 알겠습니다.
그래? 오늘 멀리까지 왔다 가느라 고생 많이 했겠네. 일찍 쉬고 다음에 또 보자.
집에 돌아왔는데 갑자기 이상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대학교 이 학년 마치고 휴학을 한 뒤에 호주로 이 년 동안 워킹 홀리데이를 다녀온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외국 생활을 경험해보고 싶었고 그때 얻는 경험이 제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 이 년이 정말 힘들었던 만큼 배운 것도 많아요. 근데 나이 많은 어른들은 외국에서 생활하고 왔다 하면 일단 색안경을 끼고 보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 회사의 꼰대 부장도 그렇고 이십 대 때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왔다고 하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외국인 남자친구 만난 적이 있냐고 물어봅니다. 주변에 그런 친구들도 있었지만 저는 정말 확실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연애를 할 시간이 없었어요. 공부도 해야 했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때 최소한 나머지 학비 정도는 제 힘으로 모아서 돌아오고 싶은 마음에 일을 정말 열심히 했었거든요. 최소한 남 부끄럽지 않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제 결혼에 발목을 잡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오빠 뭐해? 요즘 회사가 많이 바빠. 연락이 좀 뜸한 것 같네. 우리 부모님한테는 언제 인사드리러 갈 거야?
응? 아, 가야지, 가야지. 근데 요즘 좀 바빠서. 어차피 급할 것도 없으니까 천천히 생각해보자.
아니, 갑자기 무슨 일이야? 저번에 오빠 집에 인사드리러 갈 때는 하루라도 빨리 해야 한다면서. 올가을에 날짜 잡자고 한 건 오빠 아니었어? 갑자기 왜 태도가 달라진 건데?
우리 부모님이랑 의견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왜? 어머님이 나 호주 갔다 온 것 때문에 뭐라고 하셔?
응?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이야기한 적 있었나?
어떻게 알긴 뭘 어떻게 알아? 오빠네 집에 인사드리고 온 날에 어머님이 나한테 따로 연락하셨어.
우리 엄마가 너 번호를 어떻게 알고?
그날 밥 다 먹고 나가려고 하는데 오빠 화장실 잠깐 갔었잖아. 어머님이 나한테 연락 좀 하고 지내자면서 번호 물어보시더라. 그러더니 그날 저녁에 호주 나가서 외국인 남자친구 만난 적 있냐고 은근히 떠보시던데.
그래서 너가 뭐라고 했는데?
뭘 뭐라고 그래? 난 일하느라 바빠서 남자친구 만날 새도 없었고 주변에서는 그런 친구들 몇 명 있던 것 같다고 솔직하게 대답했지.
아, 그래서 그런 건가? 갑자기 우리 엄마가 너 과거를 못 믿겠다 하시더라고. 주변의 친구들도 이상한 사람들 많은 것 같다 하고. 일단 결혼은 잠시 미뤄두고 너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할 것 같대.
아, 그래서 지금 오빠가 나한테 이러는 거야. 어머님이 나를 외국에서 놀다가 온 문란한 여자일 거라고 생각하시니까.
아니, 너가 그렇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하니까.
그 소리가 그 소리지 뭐. 됐어. 그냥 우리 결혼 없던 걸로 해. 나도 이런 취급 당하면서 비굴하게 결혼하고 싶지 않아.
왜 갑자기 극단적이야? 우리 부모님 입장에선 걱정하실 수도 있는 거지.
그래, 걱정하실 수도 있지. 그러니까 걱정 없도록 외국 다녀오지 않은 여자 만나. 나는 이런 불쾌한 경험하면서 결혼하고 싶지 않아.
그런 거 아니라니까. 내가 오해를 풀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됐어. 그냥 앞으로 연락하지 마. 대충 예상은 했는데 내 예상보다 더 수준 떨어지는 사람들이네. 너도 똑같으니까 앞으로 내 눈에 띄지 마.
아, 진짜 너까지 왜 그래?
처음 연락 받았을 때 설마 했었는데 역시나 이상한 사람들이었어요. 지금이 이십 세기 시절도 아니고 여자가 외국 나갔다 온 게 흠이 되나요? 부모님한테 손 안 벌리고 제 힘으로 일하면서 공부하고 온 건데 대체 제가 왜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애써 변명하고 싶지도 않고 저 정도 수준의 인간들을 설득하고 싶지도 않네요. 저를 붙잡는 남자친구와 그냥 헤어지기로 했고 앞으로도 이 결정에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